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엔소코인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릴 건데 현재 마이너스 2%가량 추가적인 하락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 넓게 해서 보시면 현재 지속적으로 제가 그어놓았던 여기 하얀색 선인 매물대 자리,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도지형 캔들로 지지와 저항을 받고 있는데 그 말은 당분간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매물대를 좀 만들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자리가 우리 엔소코인이 하락이 나온 이후에 이쪽에 매물대 자리죠. 이 자리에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격을 띄워놓고 매물대를 만들어준 이후에 다시 한번 2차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제가 첫 번째로 우리 엔소코인 최적의 물타기 구간과 두 번째로는 시원한 폭등이 나오는 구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최고점 매도 구간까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과 영상에서 엔소코인에 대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제가 정확히 1월 22일에 우리 엔소코인 영상 찍어드리면서 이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 빗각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엔소코인이 윗꼬리 달면서 저항을 받아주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를 추천드리고 나서 거래량을 동반하여 장대 양봉을 만들어 주었죠. 제 거래 내역도 좀 보시게 되면 정확히 1월 22일에 여러분들과 영상에서 매수를 추천드리고 나서 저 역시도 2,700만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간혹가다 캡처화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이고요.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영상에서 엔소코인에 대해서 매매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1월 22일에 2,700만원가량을 매수 진행하면서 1월 25일에 1억에 좀 매도를 진행을 했었죠. 자, 1월 20일 보시게 되면 자, 정확히 이때죠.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지속적으로 여기 윗꼬리 달리면서 저항을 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수를 추천을 드렸고요. 매도 부분 보시면 1월 25일이죠. 자, 1월 25일 보시면 정확히 이때인데 제가 이때 여기 3,300원 라인 이 자리에서 매도를 진행했죠. 자, 여기 라인이 우리 엔소코인 상장할 때 종가 라인 부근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약 290%라는 수익을 좀 같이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2월 1일에도 3,500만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2월 1일 보시게 되면 제가 정확히 그어놓은 여기 빗각 부분 1,600원 아래로 내려갈 시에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라. 왜냐하면 엔소코인은 지금 자리에서 매물대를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2차의 폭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영상에서 좀 매수를 진행을 했죠. 자, 그러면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어느 구간에서 물타기를 해야 될지, 또한 2차 폭등이 나올 때 최고점 매도가는 어느 부분인지 이러한 게 좀 궁금하시잖아요. 자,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이 010-6463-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타점이 나올 때 답장으로 전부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달라 하는 이유는 저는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빠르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 편집도 하고 있기 때문에 차트가 실시간적으로 변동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그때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빠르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빠르게 물타기 하실 수가 있겠고 2차 상승이 나올 때 좀 빠르게 매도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2차 폭등이 나오기 전에 이 물타기 구간과 최고점 매도 부분까지 정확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제 공부방 초대 링크까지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공부방에서는 이렇게 다른 코인들까지도 추천을 드리면서 실시간 뉴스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물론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빠르게 복구하셔서 탈출하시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저는 단타 코인들로 시드머니를 복구하시면서 수익을 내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정보방에서 하루에 한 번 단타 코인까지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오늘의 추천 코인 쿼크체인 코인 매수가 5원 부근에서 10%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8시 55분에 이렇게 연락을 좀 드렸는데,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연락드리고 나서 정확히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장대 양봉 만든 이후에 현재 하락이 나오고 매물대를 좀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 거래 내역도 좀 보시게 되면 제가 몇 시에 연락드렸죠? 오전 8시 55분에 매수가 5원 부근. 보시면 저도 정확하게 8시 55분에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매수 평균 5.1원, 약 3,500만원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요. 저는 9.0원에 매도를 진행하면서 오늘은 6천만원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차트 보시게 되면 저는 오늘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진행하면서 정확히 74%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렸는데, 자, 저 같은 경우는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 매도가 가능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일도 병행을 하시면서 이렇게 투자도 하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10%의 수익권 매도 걸어 놓으시고 편하게 본업하셔라. 여러분들 하루에 10% 우스워 보이시는데 이거 10번 하면 100% 수익이고요. 현재 이렇게 매일매일 알트코인 순환 펌핑 시장에서 여러분들 저와 같이 안전하게 시드머니를 늘리셔야 우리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좀 복구하실 수가 있겠고, 또한 저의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단타코인 추천, 그리고 실시간적인 대응과 다른 코인들에 대한 정보와 뉴스까지도 브리핑을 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를 한 번씩 응원을 해주셔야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 번호입니다. 010-6463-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저의 정보방 초대 링크까지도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체험을 해보셔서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도 벌어 가시면서 코인 투자에 대한 시야까지도 넓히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요. 저 한민우와 같이 2026년 본격적으로 안전하게 수익 벌어가실 분들 꼭 연락 주시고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